엄마가 허리를 다쳐서 아빠와 채채 같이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채채야, 채채야, 앵무새 봐. 여기는 원래 물이 있었는데 지금 폭포 물이 흐르지 않네요. 어디 갔지? 어디서 까마귀 소리가 들린다. 어, 저기 있다. 까마귀다. 채채야, 태어나서 까마귀 처음 보지? 까마귀 저기 날라갔다. 야, 까마귀 저기 있다. 보여? 제가 깍깍대고 있어. 보여? 까까까까 까까까까 까까까까. <laughs> 코 묻었다. 까까까까. 어, 이거 무슨 소리지? 헬리콥터다. 채채야, 저기 헬리콥터야. 소리 들리지? 보여? 야, 이번에 고양이다. 아기 고양이다. 채채만한데? 야, 쟤는 잘 걸어다닌다. 아직 우리 채채는 걷지도 못하는데. 어, 저기 있다. 어이구, 숨었다. 고양이 봤어? 고양이? 어, 봤어? 고양이 봤어? 우와, 고양이다. 우와, 고양이. 어, 아까 고양이 봤지? 오, 야옹. 고양이가 커진 거야. 어, 고양이 봤지? 아, 덤벼라, 고양아. 불이 안 들어오나 봐. 들어가 볼까? 할 수 있을까? 간다. 간다. 안 되겠다. <laughs> 못 들어가네. 안 된다, 이거.
재밌었다. 다음에 또 가자.